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드라마 세 번째 결혼에서 천애자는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요. 천애자는 보배정에서 쫓겨나고도 정신을 못 차린 모습입니다. 천애자는 누가 뭐래도 자신은 보배정의 며느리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기가 찰 노릇입니다. 천애자는 자신의 나쁜 짓에 의해 벌을 받은 것인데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당당하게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참으로 대단한 인간 말종입니다. 이렇게 혼쭐이 나면 주눅도 들고 지난날에 대한 반성과 후회로 이제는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야겠다라고 변화가 있어야 하는데요. 천애자는 짐승이라 그런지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천애자는 더욱 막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천애자는 나이트클럽에 가서 처음 보는 남자들과 신나게 춤을 추고 노는데요. 이 장면이 왜 나왔을까요? 천애자는 주연이 아닙니다. 그런 인물이 이런 장면을 연출했다는 것은 앞으로 어떤 사건이 벌어진다는 뜻이죠. 천애자의 주변에 있던 남자들은 사기꾼일 확률이 높습니다. 천애자는 경솔한 데다 멍청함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리분별력이 떨어지는 인간이었죠. 천애자는 그동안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사기꾼을 점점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강세란의 파멸로 이어질 텐데요. 현재 강세란은 왕지훈과 점점 연인 사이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사 화에서 백상철이 보배정으로 오면서 윤보배는 백상철이 정다정의 남편이었고 강세란과 바람이 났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윤보배는 분노하며 백상철에게 물을 퍼부었죠. 매우 통쾌했습니다. 최근 우리의 윤보배가 계속해서 악당들에게 시원한 사이다를 날려주고 있네요. 왕지훈은 아직까지는 백상철과 강세란의 관계를 모를 수 있지만 차차 알게 될 텐데요. 왕재국은 왕지훈이 윤보배의 손녀와 결혼하는 것을 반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윤보배도 꽤 유명한 재력가이기에 왕재국은 왕지훈과 강세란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왕지훈과 강세란의 결혼이 추진될 즈음에 천애자가 모든 것을 다 말아먹을 것입니다. 천애자는 사기꾼들에게 사기를 당하고 강세란의 돈까지 모두 날려먹게 되는 것이죠. 천애자는 있는 돈도 모두 탕진하고 사채까지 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윤보배가 알게 되고 천애자와 강세란에게 완전히 인연을 끊게 되는 장면이 나올 수 있죠. 왕제국 집안에서도 강세란의 엄마인 천애자의 행실에 대해 알게 되고 결혼에 대해 고민하게 만들 때쯤에 윤보배가 천애자와 강세란을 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왕제국과 왕지훈은 이제 강세란을 더 볼 필요가 없어졌죠.
그들은 윤보배 때문에 결혼을 추진했던 것이니까요. 결국 천애자의 무식한 행동들 때문에 강세란도 같이 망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십사 화에서 천애자가 노는 장면이 나중에 어떤 영향을 가져다 줄지 예상이 되시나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